사단법인 경기도 신체장애인 복지회 양평군 지부에서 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사단법인 경기도 신체장애인 복지회 양평군 지부에서 운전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사랑나눔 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하나 펌프카에서 사무보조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용문 어린이집에서 보육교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봄샘 어린이집에서 보육교사 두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태성 에스컬레이터에서 에스컬레이터 및 엘리베이터 점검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앨리스 펜션에서 청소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에이에이 플러스 가정방문 요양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탑클래스 기숙학원에서 생활 담임 및 학생관리 다섯 명을 모집합니다. 실버수 요양센터에서 작업치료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용문 조아동물병원에서 진료보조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전주밥상에서 식당보조원 세 명을 모집합니다. 로뎀나무에서 조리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제이엔엘 휴먼스에서 목장관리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육 번 국도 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국립수목원에서 연구보조원 다섯 명을 모집합니다. 국공립 강상 어린이집에서 보육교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
Don't let me down.